그 다음에 어서오세요, 엄마약사입니다. 오늘은 코세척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비염이 있다거나 감기가 걸렸다거나 코가 되게 아플 때 코세척을 하면 좋다라는 얘기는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코세척을 해봐 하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을 텐데, 그래서 뭐 맹물로 한다거나 또는 소금을 타야 돼, 또 죽염이 더 좋아, 식염수로 해야 돼, 여러 가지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코세척을 해봤더니 뭐 코가 아프고 막 시리고 맵고 막 이런 괴로운 경험들 한 번씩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 할 때 재채기가 나오고 막 시리고 아파가지고 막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이걸 하면 좋다라는 걸 아니까 거의 되게 자주 하거든요. 저는 한 2, 3일에 한 번 이렇게 하는데 좋다는 걸 아니까 지금 거의 중독되다시피 코세척을 합니다. 오늘은 이런 코세척이 왜 이렇게 좋다고 하는 건지 그 이유를 좀 알아보고, 어떻게 하는 게 옳은 방법이고 코세척 액은 여지껏 잘못 사용한 건 아닌지 그런 것들을 조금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코세척이 왜 우리 코 건강에 중요하고 좋은가? 2018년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자료에 따르면 비염 환자 수가 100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우리 전체 국민 그 수가 5천만 명이 넘는데 거기에 1000만 명이 넘는 거니까 한 5분의 1? 그러면 한 20%가 넘는 그런 퍼센테이지가 우리 5명 중에 1명꼴로 비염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모여가지고 수다 떨면 그 중에 1명이 이제 비염 있는 거죠. 근데 실제로 진료받은 환자가 그 정도라면 실제로 내가 비염인지도 모르고 있다가 비염인 경우라든가 아직 진료를 받지 않은 그런 비염 환자들도 꽤 있기 때문에 그 수는 더 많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그렇게 꽤 많다는 거고, 사실 이렇게 생각해요. 옛날에 신종플루 혹시 기억나세요? 이게 한 10년이 벌써 된 것 같은데, 그때 신종플루가 막 유행할 때 우리가 어떤 운동을 했어요? 예, 그죠. 손 닦는 거, 그죠? 외출을 한 후에는 손 깨끗이 닦기 운동이 계속 돼서 굉장히 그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감기 환자 수도 줄고 막 그랬었는데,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저는 외출한 후에 이렇게 와서는 코 세척을 하는 것을 생활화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렇게 미세먼지가 많다거나 독감이나 감기가 이렇게 유행하는 시기라든가 사람 많은 곳에 갔다가 온다거나 청소나 이렇게 공사장 근처에 있어서 굉장히 먼지를 많이, 백화점도 굉장히 먼지가 많거든요. 아이 쇼핑을 한 뭐 두어 시간 한 거예요. 그때도 이제 한 번씩 코 세척 해주는 게 좋거든요. 외출하고 나온 후에 집에 들어왔을 때는 코 세척 한 번씩 해주는 거, 특히 비염이 있다거나 한 분들은 생활화하는 것이 저는 필수라고 <laughs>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 이런 코세척이 좋은가?
일단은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는 거는 뭐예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어떤 원인 물질이 코에 들어오는 거죠. 감기나 독감도 마찬가지죠. 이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가 코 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얘가 들어와서 여기서 막 증식을 하면서 막 재채기며 몸에 이렇게 일으키는 거죠. 어떤 원인이 되는 그런 나쁜 이종 물질이 코에 속으로 확 들어오면 이게 어떤 면역 반응이라든가 이런 걸 일으켜가지고 이제 몸에 어떤 증상을 보이게 되는 건데, 이 코 세척을 바로 그 즉시에 해주게 되면 이러한 먼지라든가 뭐 진드기라든가 꽃가루라든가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쭉 닦여 나오는 거죠. 깨끗하게. 그죠? 그래서 원인 물질을 제거해준다. 두 번째로는 이게 이제 들어왔어요. 얘가 들어와가지고 막 면역 반응을 일으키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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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작동을 하다 보면 콧물도 생기게 되고, 그리고 막 자극을 받으니까 여기 상피 점막에 있는 세포들이 떨어져 나와요. 떨어져 나오고 막 싸운 면역 세포라든가 이런 것들도 떨어져 나오고 막 이런 것들이 서로 엉겨 붙어가지고 마르면 뭐가 돼요? 코딱지가 되는 거죠. 예, 코딱지 더러워요, 깨끗해요? 더럽잖아요. 예, 그런 게 이제 코 속에 떡지떡지떡지 있게 되면 이거 자체가 코 속 환경을 되게 안 좋게 만드는 거죠. 예, 그래서 훨씬 어떤 알레르기 물질에 대해서도 약하고 또 바이러스에도 약하고 이런 상태가 돼요. 그래서 그러한 코딱지나 이런 거 더러운 오염 물질을 제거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런 코 속 환경을 깨끗하게 해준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면역체계에서 가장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방어입니다. 방어, 막아주는 거. 그래서 이 외부 물질이 들어오는 입구들 있잖아요. 코 속도 그렇고 뭐 눈도 코도 그렇고 입도 그렇고 다 외부 물질이 들어오는 입구들마다 이런 방어 태세를 갖추고 있어요. 특히 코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관문이 뭘 통과해야 돼요? 코털. 그죠? 코털이 이제 막아주고, 그 다음에 섬모가 있습니다. 이 섬모도 이렇게 이제 촉촉하게 이렇게 적셔진 상태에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뭐 꽃가루라든가 뭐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오면 툭툭 쳐내는 거죠. 들어오지 못하고 자리 잡지 못하게. 그렇게 해서 이제 코 속에서 이렇게 막아주면서 우리 몸을 지켜주는데, 코 속이 좀 말라 있다거나 계속 비염이 있다거나 하게 되면 이게 섬모가 이렇게 상해요. 말하자면 손상이 돼가지고 찌그러져 있고 말라 있고 붙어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와도 툭 치우지 못하고 그냥 이러고 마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훨씬 더 잘 달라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훨씬 알레르기 비염이나 바이러스에 더 취약한 코 속 환경이 됩니다. 근데 코를 한번 세척을 해주잖아요. 이러면 이 섬모가 이렇게 싹 살아나요. 살아나면서 재생도 잘 되고 코가 이제 촉촉해지면서 이렇게 바이러스라든가 원인 물질 같은 것도 더 잘 막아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로는 코 속의 어떤 방어 태세를 훨씬 강화시켜준다. 섬모 운동을 더 잘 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만들어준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세척을 좀 아프고 힘들었지만 한번 좀 해봐야 되겠어, 이렇게 이제 마음을 먹었다면 잘 올바르게 정확하게 하는 게 필요하겠죠. 코세척을 할 때는 이렇게 이제 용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간단합니다. 코 세척액을 한 200cc, 240cc를 넣고 고개를 약간 숙이고 코 속에 이렇게 막을 넣고 고개를 약간 숙여요. 그 다음에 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 쪽으로도 아 합니다. 한 200cc 정도를 한번 할 때 양쪽 코로 다 쓰는 거죠. 그래서 소리를 아 크게 내야 돼요. <laughs> 이게 그래야 귀라든가 또 목 뒤로 넘어가는 걸 막고 코로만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지켜주시면 돼요. 그러면 코 세척액은 어떤 걸로 써야 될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코 세척할 때 쓰는 물은 그냥 맹물이거나 찬물은 안 됩니다. 그냥 정수기 물이라든가 이런 걸 타서 쓴다거나 또는 냉장고에 있는 물을 꺼내서 쓴다거나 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농도가 안 맞는다거나 또는 온도가 안 맞을 때는 우리 코를 더 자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코가 더 아프다거나 더 재채기를 유발한다거나 비염을 더 악화시킨다거나 더 안 좋은 증상을 보이기 때문에 꼭 세척액은 농도를 맞추고 온도를 약간 미지근한 온도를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코 세척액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소금을 타서 쓰는 거랑 그 다음에 이렇게 아예 농도가 맞춰서 나와 있는 물을 쓰는 방법이 있죠. 이렇게 이제 소금을 쓰는데 0.9% 정도 농도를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 임의로 그냥 내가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소금, 일반 소금을 써가지고 하면은 안 됩니다. 네. 코에 맞춰가지고 코 세척용으로 나와 있는, 그래야 농도도 맞고 코에 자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나와 있는 이런 소금을, 전용 소금을 써야 되는 거고요. 이거는 어젯밤에 끓여서 식힌 물입니다. 그래서 한번 포트에다 이제 끓여놓고 좀 식힌 후에 그 물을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쭉 따라줍니다. 따라서 그 분유 탈 때 보면은 완전히 요 끝까지 안 하고 조금 따라서 이렇게 이제 뜯어가지고 하죠. 아이고, 좀 샜네. 이거를 이제 해서 이제 좀 녹인 후에 사실 이거는 뭐 소금 크게 부피는 없어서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물 다 채우고 소금 넣지 말고 조금 적당히 넣은 후에 소금을 넣고 이제 녹입니다. 녹이고, 네, 240을 눈높이 맞춰가지고 쭉, 네, 이렇게 하면은 240이 되면은 0.9% 딱 맞는 딱 맞는, 이게 이렇게, 이게 딱 수평으로 해야 되는, 딱 맞는 농도가 됩니다. 여기선 잘 금방 녹아요. 이제 실온에 뒀기 때문에 이제 아주 뭐 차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뜨겁지 않습니다. 실제 소금 타는 게 있고, 이제 식염수죠. 식염수는 여기서 구로 나와 있고요. 여기에는 방부제가 없어요. 방부제가 있는 식염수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방부제가 없는 식염수이기 때문에 요거는 일회용이에요. 네, 그래서 한 번에 많은 양을 사용해야 한다거나 또는 온 가족이 뭐 비염이 있다거나 같이 사용할 경우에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뜯어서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용기에다가 넣어가지고 쭉쭉쭉쭉쭉쭉 이렇게 따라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제 이런 용기를 쓸 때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 용기를 쓸 때 중요한 거는 되게 위생적으로 사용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나 혼자만 쓰는 걸로, 그래서 이렇게 꼭지를 두 개에서 두 사람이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는 제품도 있는데요. 어쨌든 사용한 후에는 깨끗이 닦아서, 그리고 또 몇 번 사용한 후에는 이제 삶는다거나 해서 소독을 해서 용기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일회용이고 한 번만 사용을 해야 되고, 용기도 이게 재활용 쓰레기를 자꾸 생성해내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편하죠. 한 번에 그냥 쓰면 되니까. 근데 얘는 좀 불편하죠. 그래서 물도 끓여놔야 되고, 그래 해가지고 또 타가지고 써야 되니까 불편하긴 하지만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좋고, 그리고 이제 좀 가격도 저렴한 그러한 이제 이점이 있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피지오머라는 게 있는데요. 얘는 그 해양 심층수입니다. 그러니까 멸균 등장 해수라고 해서 바닷물이에요. 그래서 바닷물은 단순히 이제 소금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러 다른 미네랄 성분도 들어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걸 사용했을 경우에 코 점막이 더 건강해지고, 코 세척할 때 장점 중에 하나였던 섬모 세포를 더 잘 재생시키고 섬모 운동을 더 잘 활발하게 해주는 그런 데 이제 효과가 있고, 그리고 실제 효능 효과 축농증이라든가 이런 데 어떤 임상적인 레퍼런스도 있기 때문에 훨씬 그 효과라든가 이런 것을 믿고 사용하실 수가 있죠. 그 피지오머는 치료 효과가 그냥 일반 세척액보다 조금 더 좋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임신을 했는데 약 먹기 어려운 경우라든가 뭐 할 때는 이 피지오머를 사용해 가지고 치료를 한다거나 할 수도 있는데요. 비용이 비싸요. 비용이 많이 비싸서 뭐 이걸로 매일 쓰면은 좋겠지만 어려운 경우에는 이렇게 번갈아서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코 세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코 세척이 왜 좋은지 오늘 조금 이해를 하셨나요? 코 속을 되게 건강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내 몸을 지켜줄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코 세척이 가장 첫 번째로 으뜸되는 방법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외출한 후에 들어왔을 때 손 닦기를 생활화하듯이 코 세척도 생활화하는 것이 좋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꼭 코 세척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마세요. 끝!